촬영용 그게 뭐지? 판때기를 만들려고 <laughs> 하고 있어요. <laughs> 준비를 하고 있어요. 당장 내일 촬영인데. 그래서 이게 어차피 페인트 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촬영 때도 칠해줄 거고요. 망치를 건네주겠어. 많이 갈아줄 거예요. 와, 나무가시가 장난이 아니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들이 있잖아요. 이거 핸디코티, 아무튼 구멍 막아줄 거예요.
핸디코티로.
이것도 사포질 해야 돼요. 지금 사포로 울퉁불퉁한 데를 갈아주고 있어요. 잘 갈리긴 하는데 먼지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마스크는 꼭 써줘야 돼요. 근데 숨쉬기가 힘들어요. 페인트를 칠해주고 있어요. 하얗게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 얘는 제품 사진을 찍을 포토박스, 뭔 박스? 포토박스 맞아?
맞아, 촬영 박스, 포토 박스.
촬영 박스니까요.
한 번 칠하고 두 번 칠하고 세 번째까지 칠해야지.
하얗게 나올 때까지 칠해야 돼요. 오늘 촬영인데 페인트 칠을 하고 있어요.
밤에 촬영해야 되는데.
이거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진수 오빠가 그런 거예요.
이 위에다가 가방을 올려놓고 찍을 거예요. 옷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놓고 찍는 촬영 박스입니다. 칠하고 있는 페인트는 유성 페인트입니다. 유성 무광. 유광을 쓰면은 촬영했을 때 빛이 번들거림이 있어갖고 꼭 무광을 써야 됩니다. 안 그러면 포토박스가 겁나게 반짝거릴 거예요. <laughs> 제품보다 더 빛나.
제품보다 더 눈에 띌 수가 있어요.
1차 페인트 칠은 다 했고요. 2차 페인트 칠. 몇 번 더 칠하세요?
그거는 알 수가 없지요.
알 수가 없어요. 네.
한 번에 끝나면 참 좋으련만. 이게 어디 쉽나요? 쉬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 보통 의류 많이 찍는 촬영대예요. 하도 이것저것 올려놓고 찍었더니 티가 나서 다시 칠하고 있어요.